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알테오젠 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팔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준비 방송이 될 수가 있겠죠. 월요일에 종가 마감은 마이너스 이 점 이오 퍼센트 사십오만 칠천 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렸죠. 기본적으로 여기 파란색 이동평균선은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절대 이탈하지 않습니다. 자, 코스피 이전이 확정이 됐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성장통이 있습니다. 뭐 예전에 있었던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 브리핑에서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렸던 부분인데, 코스피로 이전을 하면서 성장통이 분명히 있고, 지금 키트루다에 대한 독일 이 제한적인 부분이 판매 금지가 신청이 됐죠. 자, 이러한 내용이 이슈로 투자 심리가 위축됐을 뿐 키트루다에 대한 문제가 전혀 없고, 코스피 이전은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하기 위한 원동력입니다. 지금 주춤하는 과정은 이럴 때 쓰는 단어예요. 여러분들 위기는 곧 기회라고 합니다. 바로 이게 저점 매수의 구간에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거. 재료, 일정, 호재 여러분들이 이게 멘탈이 흔들리지 않으셔도 될 부분이고, 희망 고문의 멘트는 아닙니다. 충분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우리 알테오젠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우리 알테오젠 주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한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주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여러분들 오천 시대의 서막을 열고 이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는 십이월은 증권가 애널리스트 전문가들이 가장 바쁜 달이죠. 왜냐하면 상승하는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분산 투자의 기회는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지 않고 준비를 맞춰 나가셔야 되겠죠. 자, 십이월 팔일 월요일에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종목명 성우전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과 안전하게 부분 익절할 수 있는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타점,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삼 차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을 해드렸죠. 국내 증권가가 여러분들 이 차 전지 상향 조정에 대한 모멘텀으로 완벽한 자리를 형성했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자, 코스피 종합지수가 사천 선을 넘어가면서 사천백십사 선이죠. 플러스 영 점 삼오 퍼센트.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국내 주식시장에 또 활성화를 불어 넣어주고 있고, 자, 이미 빌드업을 하고 꾸준하게 상승의 여건을 마련해줬던 종목이에요. 단순히 단기 급등의 모멘텀도 있겠지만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즉 안전한 익절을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십이월 팔일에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삼천백육십 원의 구간에서 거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차익 실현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십오 퍼센트 꾸준하게 부분 익절을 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야 우리는 안전하고 꾸준한 익절을 통해서 상승의 모멘텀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도 성우전자 같이 이십오 퍼센트 수익 만들어가신 모든 영상 시청하시는 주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엄선된 종목으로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그만큼 상승의 여건의 종목들 여러분들 엄선된 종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천여 분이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받고 계십니다. 받고 계시는 우리 주님들 굳이 정보 문자를 발송 안 해주셔도 되고요. 꾸준하게 체크 맞춰 나가시면서 내 상황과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이 매수와 매도의 반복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고 눌러 가시는 겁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그 기회가 왔을 때 잡아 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엄선된 노하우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매일 준비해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안전하게 익절하실 수 있는 구매, 손실이 있으신 분들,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 어, 종목 선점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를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모두 다 준비 맞춰 나가시면서 백 퍼센트 여러분들에게 무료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십이월은 특히나 산타랠리의 시작입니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의 중요 정보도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 알테오젠 가장 핫한 이슈는 이 부분이었죠. 키트루다 에스씨가 판매 금지 가처분에 대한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반박 기사가 나왔어요. 새로운 파트너십 체결로 불안감을 잠재워야 한다. 이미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알테오젠이겠죠. 자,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판매 금지에 대한 부분은 가처분 승인이지 실제로 판매 금지가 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 대장 케이바이오 정말 코스닥에서 고생 많이 했죠. 우리 알테오젠 코스피로 이전 결정이 확정이 됐습니다. 임시 주주총회 에서 안결이 의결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세부적인 내용들이 분명히 있겠죠. 예비심사 청구서를 제출한 후 상장 절차를 거쳐서 내년 중에 코스피로 상장을 할 것이다.
아, 이러한 구간에 앞으로 정말 상승의 원동력은 충분히 마련이 되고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별의 이슈를 뭐 살펴보시게 되면 금리 인하와 예산안들 확정, 지금 여러분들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로봇 관련된 부분과 주도주 전기차의 캐즘을 극복하는 증권사 리포트들이, 사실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너무 오랫동안 떨어졌기 때문에 뭐 알테오젠 주님들도 뭐 에코프로 뭐 이런 거 안 갖고 계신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십이월은 특별히 이 산타랠리와 금리 인하, 예산안들이 확정되는 달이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분산 투자의 가능성이 열려있죠. 자, 오늘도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신 알테오젠 우리 주인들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분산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 화요일의 종목도 수요일의 종목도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과 외인의 움직임이 반대 매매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연기금 외인들은 물량을 빼는데 저점 매수 라인을 잘 잡아나가시는 타이밍이 필요해요. 어, 여기가 저점일 거야 할 때 또 떨어지고 저점일까 할 때 또 떨어지죠. 그게 바로 움직임에 대한 부분을 잘 체크를 맞춰 나가셔야 되고, 자, 그러면 공매도로 지금 물량 빼는 거 아니냐. 지금 여기를 한번 보세요. 매집에 대한 공매도 평균가예요. 사십오만 칠천오백 원이 나오는데 사십오만 칠천삼백팔십사 원이잖아. 이거는 매집을 해서 끌어올리겠다라는 시그널입니다. 크게 멘탈이 흔들리실 필요는 없겠고, 자, 그러면 어떠한 재료와 일정이 남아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알테오젠주들에게 모두 다 안내를 드리고 있죠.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주포라고 일컫고 바로 세력이라고 일컫는 이유는 단순히 자금이 많아서뿐만이 아니에요. 그만큼 정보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보력은 호재, 이슈 발표를 어떻게 미리 선점을 할 수가 있다는, 그래야 우리가 쭉 끌어올릴 때 저점 매수를 하고 고점 매도를 할 수가 있겠죠. 차익 실현이 나오는 이 바닥권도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이유는 이러한 정보와 자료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목표 가격을 설정하기에 바로 그 이유겠죠. 우리 알테오젠에 대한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임이 여러분들 제가 날짜 공개까지 안전한 익절 금액 자세하게 안내드려놨기 때문에 왜 골드만삭스가 우리 알테오젠을 예의주시하고 있는지 한 분이라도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도 오래 하신 분들도 아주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죠. 상단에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열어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알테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왜 골드만삭스가 예의주시하고 있는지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개인 업무 보시고 사업하시느라고 바쁘시기 때문에 실시간 브리핑이 그만큼 중요해요. 장전 시황부터 실시간 타점까지 지금 이제 변동성이 엄청 심한 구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 아직 입장 못하신 알테오젠 주인들 계시면 소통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무료 텔레그램 링크까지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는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 이렇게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은 살아나고 있죠. 여러분들 일 점 이구 퍼센트 사천선을 넘어가면서 사천백오십삼 회 마무리가 됐는데 무슨 얘기죠? 정부 예산안들 계속해서 확정이 되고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종목 선점의 기회, 우리 알테오젠 주인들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에이아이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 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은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